이렇게 둘러서 나오던 것이었다. 흑운 벅차고 백운 무릅쓰고 거중어 둥둥 높이 떠 두루사면을 살펴보니 서축지척이 동해 장망하다 충령봉을 올라가니 주작이 험놀고 상익도 하익도 오작교 바라보니 오초동 나음에 가늘에 배는 국어 두루둥둥둥 두둥둥둥둥둥. 어기야 어기야 저간이 원복회범이 아니냐. 백구백로짝을 지어 청파상의 왕리헌이 석양촌이 거의 놀아 회한봉을 넘어 황릉묘 들어가 25년 다녀와라 반주까지 쉬어 앉아 두견성 바라보고 황황릉으로 올라가니 황황일보 불부반 백운천지 공유유라 금릉을 지내어 주사촌 들어가 홍숙창가 도리개라 낭매화를 두 창우연에 펄렁 떨어지고 이수를 지내어 종남산을 넘어 계명산 올라가니 장자방 한곳 없고 남병산 올라가니 칠성당에 빈터요 연주지간을 얼른 지내 장성을 지내어 갈석산을 넘어 인경을 들어가 황극전에 올라앉아 하구장 구경오고 경향문 내달아 장달문 지내어 공관을 들어가니 산미륵이 101호다. 요동 700리 강동을 지내어 압록강을 건너 의주를 다달라 형구답 통군정 올라앉아 안남산 반남산 석비강 용천강 좌우령을 넘어들어 부산 파무 할마국의 강동다리를 시간에 건너 평양은 연광정 부병항루를 구경하고 대동강 장림을 지내어 송도를 들어가 망월대 관덕전 박연 폭포를 구경하고 임진강을 시각에 건너 삼각산을 골라앉아 지세를 살펴보니 채령산 대구를 백의 중령으로 흘리죠. 그마음성이 분명하고 춘당령 전후에 누구라도 복망월대 솟아있고 삼각산이 생겼구나. 운물이 빈빈하고 풍속이 흐이하야 만만세 지금 되니라. 경상도는 함양이고 찬라도나 운봉인데 운봉 함양 두월 품에 흥보가 사는지라. 저 제비고 동보소 박씨를 입에다 가로물고 남대문 박성내달아 7패 8패 배다리 지내 애국계를 얼른 넘어 도홍자 강헐강 승방을 지내어 남태령을 넘어 두죽지 옆에 찌고 수루루루루루루루 팔.